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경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벌써 라라리뷰 네 번째 업무 시간입니다. 제가 요즘에 라라리뷰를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이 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DM으로 많은 분들이 피부 고민에 대해 보내주셨는데요. 읽어보니까 여드름, 뾰루지 같은 트러블 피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채콩 신입사원들이 준비한 네 번째 업무는요. 저의 하나뿐인 동기 연두콩님이 알려주실 거예요. 잠시만요. 아우! 안녕하세요. 애기가 됐어요. 두콩님, 저희가 또 야심차게 준비한 네 번째 업무가 뭐죠?
트러블 피부들을 위한 헌정 리뷰로 오늘의 주제는 여드름, 뾰루지 등 트러블 길들이기입니다. 채경님, 질문 하나 할게요. 화장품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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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덧바르면 우리 피부는 어떻게 될까요?
유분이 증가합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피부의 피지 분비량이 점점 많아지겠죠? 그러면은 오히려 조그만 자극에도 여드름이나 뾰루지를 유발하는 그런 트러블성 피부로 변한다고 해요. 베이직 케어의 첫 번째 단계는 적정량을 제대로 바르는 것입니다.
근데 매일 저울에 그걸 또 잴 수도 없고 적정량이란 게 전 정말 애매한 것 같아요.
채경님은 어떻게 순서를 바르세요?
저는 토너하고 에센스, 그리고 뭐 로션, 크림 요 정도 바르는 것 같아요.
혹시 앰플을 바르실 거면은 어떤 순서로 바르실 건가요?
토너, 에센스, 앰플, 로션, 크림?
이거 진짜 헷갈리죠?
네, 헷갈려요.
저만의 방법 <laughs> 하나 보여드릴게요.
알려주세요.
우선은 크림, 그 다음에 앰플, 화장수. 상대적으로 묽은 순서대로 발라주는 건데요. 보시면은 토너가 가장 묽고 그 다음이 앰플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크림. 이 순서대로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순서와 양, 그리고 방법에 따라서 흡수율과 효과의 차이가 있는 만큼 꼭 신경 써주세요.
제가 진짜 가끔 엄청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 제 순서대로 바르는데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우선은 토너부터 사용을 해줄게요.
그리고 토너는 클렌징의 마지막 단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분에서 묻은 먼지랑 이물질 닦아내는.
닦아내기.
두 번째 묽은 게 뭐였죠?
앰플!
그렇습니다. 저는 좀 피지 조절이 필요할 때나 좁쌀 여드름 같은 그런 트러블 막 올라올 때 있잖아요.
맞아요.
그럴 때 무조건 이 앰플을 사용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핑크색이 인공색소가 아니라 칼라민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표현되는 거래요. 흡수력도 좋고 앰플이지만 깔끔하게 마무리돼서 민감 피부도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이제 크림 바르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트러블 피부는 피지가 많기 때문에 유분이 적은 산뜻한 질감의 크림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뇌리에 박히시라고 쉽게 외우는 두콩이만의 콩식을 준비했어요.
두콩이의 콩식, 두둔. 적지.
바로 강약, 중약입니다. 건조한 양볼에는요, 강, 유분이 많이 나오는 코는 약, 굉장히 적은 양을 발라줄게요. 이마와 턱은 중약.
Legg armane kring meg, så kjem eg altfor seint til den bussen eg må ta.
넓은 부분부터 피부결 방향으로 발라주시되 살짝 끌어올린다는 그런 느낌으로 발라주세요.
광나요, 광. 얼굴에 빛나요.
Om du legg armane kring meg.
지금부터 뷰토기의 트러블 피부에 자극 없는 트러블 피부 no 자극 메이크업 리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문제. 트러블 피부는 메이크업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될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맨 얼굴로 다니기 조금 민망하기도 하고.
맞아요. 이게 염증성 여드름이 심한 경우를 제외하고요. 모공을 막거나 자극을 줄 정도로 두껍게만 하지 않으면요. 가벼운 화장을 하는 것이 트러블 개선에 오히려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요? 저는 트러블 피부에는 절대 메이크업이 금지라 생각했었는데 반전이네요.
토너로 수분 공급을 먼저 해줄 건데요. 두콩님이 알려주신 대로 토너를 화장솜에 가볍게 적셔서 피부를 닦아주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또 짜잔! 앰플을 바를 차례인데요. 뚜껑을 열어서 클릭! 얼굴에 근데 이 핑크 시럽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되게 산뜻해요. 칼라민이 아기들이 발라도 될 정도로 안전한 성분인데 심지어 피지 조절까지 된다고 합니다.
칼라민 성분은요, 피부 항염 등에 효과적인데요. 예전부터 여드름에 효과적인 성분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모공, 각질, 피지, pH, 수분, 노폐물까지 한 번에 케어해주는 특허 처방 성분인 트리악신이라는 성분까지 들어있어서요. 여드름에 더 효과를 줍니다. 그리고 또 시중 여드름 케어 제품들은 또 너무 자극이 심해서 저는 쓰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거는 피부 안정성 테스트까지 완료해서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만의 시크릿 뷰티팁을 공개할까 하는데 여러분 궁금하신가요?
네! 궁금해요!
자, 바로 앰플 팩입니다. 얇은 거즈나 화장솜에요, 앰플을 묻혀서 피부 위에 올려놓고 시트 마스크 하는 것처럼 활용을 하면요, 울긋불긋한 피부를 진정시켜줘요.
아, 진짜 꿀팁이다. 메이크업 전에 얼굴 막 울긋불긋해지는데.
그리고 저는 홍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메이크업 전에 좀 열을 낮춰주면 메이크업이 더 잘 먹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떼볼까요? 스르륵. 자,
아, 광이 미쳤다.
광이 나요. 이렇게 살짝만 붙였다 뗐는데도 광이. 트러블 피부 메이크업은요, 트러블을 감춘다는 개념이 아니라 유분을 최대한 줄이면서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항박테리아 기능이 있는 전용 메이크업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리고 또 피부가 예민한 날에는요, 비비크림이랑 앰플을 1대3의 비율로 믹스해서요, 베이스로 활용하면 정말 자연스러운 윤광 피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파우더를 이렇게 처리를 해도 광이 은은하게 나요.
지금 조금 자신감이 붙었어요. 요즘 피부 메이크업 해가지고.
빛이 나요. 빛채경이라 그런가? <laughs>
네, 트러블 피부 극복 메이크업에서의 킥포인트는요, 눈이나 립에 입체감과 생동감을 부여해서 이제 트러블로부터 시선을 분산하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블러셔를 쓰지 않습니다. 아이는 이렇게 스틱 섀도우로 음영감만 살짝 주고 아이라이너와 마스카라로 마무리를 합니다. 트러블 피부를 위한 비채경의 메이크업 클래스 끝입니다. 어떤가요?
진짜 확실히 시선이 눈이랑 입술로만 가요.
오늘 트러블 피부 헌정 리뷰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 리뷰만 따라하셔도 트러블 피부 쉽게 길들이실 수 있을 거예요. 트러블 피부에서 맑은 피부로 지내시길 바랄게요. 안녕!
안녕.